지난밤에 발표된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예상치에 부합을 했습니다. 이에 따른 미국 증시가 상승 출발을 했었고 암호화폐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 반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미국장 같은 경우는 장 막판으로 이어가는 과정에서 트럼프의 미국 백악관의 새로운 발표로 인해 가지고 종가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또한 1%가량의 낙폭을 기록한 상황인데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 2월 1일 토요일부터 멕시코, 중국에 대한 공격적인 신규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관련 언급을 남겼고요. 멕시코와 캐나다에는 25% 관세, 그리고 중국에는 10%의 관세가 부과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관세 부과가 예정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오늘 투자 시장에 단기적인 영향을 미쳤던 이유는 그 규모 자체가 훨씬 더 광범위해졌기 때문인데요. 트럼프의 지난 첫 번째 임기 동안 3,800억 달러 상당의 외국 상품에 대한 영향을 미친 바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부과될 관세의 규모가 무려 1조 4천억 달러, 지난번 대비했을 때도 3배 이상 증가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에 따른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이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는지 여부가 중요하고, 여기에 대해서 관세 전쟁으로 치닫게 되는 경우에는 미국 증시에는 좋지 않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관세 전쟁으로 가는 과정에서도요, 친암호화폐 행정명령은 후속 조치로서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많은 국가들이 비트코인 축적에 동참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결국에 암호화폐 시장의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흐름대로 가게 되는 경우에는 예상한 것보다 상승 사이클 자체가 더욱더 길어지면서 최소 2026년 이후까지의 중장기적인 암호화폐 시장 강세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규모가 커지고 유동성이 증가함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점점 안정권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에 아래 구간에서 받쳐주는 대기 매수세가 많기 때문에요. 단기적인 낙폭 자체가 크게 오기는 사실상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꾸준한 우상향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중장기 관점에서 모아나가는 전략과 개별 알트코인으로서 단타 매매 들어가는 이런 투트랙 전략, 올해 2025년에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런 과정에서 절대로 선물 투자는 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익 보셔봤자 한 번 청산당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업비트로서 차곡차곡 수익 쌓아 나가시면 어느새 부자 반열에 올라가 있으실 겁니다. 아무래도 최근엔 리플코인 단기간에 4,000원 구간에서 횡보 흐름이 길어지고 있죠. 이에 따른 지루함을 느낀 리플 투자자분들의 숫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특히 수년 전부터 우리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리플코인을 알아왔었고 공부해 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한 리플코인에 대해서 내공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런 기다림에 대한 구간 자체가 충분히 인내할 수 있는 수준이겠지만, 비교적 최근 들어가지고 리플코인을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4,000원 이상 구간에서 고점에서 많은 투자금 비중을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이라도 5,000원 돌파하면서 쭉쭉 날아갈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생각보다 기다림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냥 손절하고 팔고 떠날까 뭐 이런 고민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실제로 급하신 분들은 그냥 팔아버리고 떠나신 분들도 계시죠. 그렇다면 리플코인 본격적인 추가 랠리는 과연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을지, 이에 따른 상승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슈 내용은 무엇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현재 시점 가장 유력해 보이는 이슈 중에 하나는 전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XRP 현물 ETF 신청 소식일 겁니다. 실제로 관련 루머만으로도 재작년 당시 리플코인의 12%대 급등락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파급 효과가 강력했어요. 다른 자산운용사들의 현물 ETF 신청 소식보다도 그 몇십 배 이상으로 미국 SEC 그리고 미국의 강력한 압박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까지 비트와이즈, 코인셰어스, 카나리 캐피탈 여러가지 8개 정도의 자산운용사가 XRP ETF를 신청한 상태이기 때문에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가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미 출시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역대급 흥행에 성공한 블랙록 측에서 XRP 현물 ETF를 신청하지 않을 이유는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게리 겐슬러가 주도하던 바이든 행정부 하에서도 비트코인 현물 ETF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는 출시된 바가 있었죠. 트럼프 행정부가 달러 패권 강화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전략, 그리고 여기서 가장 수혜볼 수 있는 게 리플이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 그리고 이에 따른 생태계 성장에 따른 XRP 토큰의 강력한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미국은 비트코인에 대한 축적 전략으로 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런 과정에서 리플코인, XRP 현물 ETF는 반드시 거쳐야 될 필수 관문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코인이 그동안 상승해오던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한 차례 급등하고 박스권 만들면서 지루하게 횡보시키고 때로는 단기 낙폭을 주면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까지도 충분히 주면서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점에 매수 기회가 있었고 해당 부분들 리플 커뮤니티 통해서 미리 말씀드리면서 단기 저점에서 여러 차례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브리핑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비트코인 흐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동평균선상의 정배열이 이어지면서 완만한 상승 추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기준 1억 6천만 원 돌파하는 순간, 그리고 리플코인 기준으로는 5천원을 돌파하는 순간이 다시 한번 강력한 불장 형성의 트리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해당 상승 랠리가 나와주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꾸준한 매수세가 반드시 동반되어야만 되고, 해당 흐름에 대해서 on-chain 지표 지난 2021년과 비교를 해봤을 때 그 당시에는 on-chain 지표상으로 그레이스케일의 GBTC 자금 유입세가 두 달 정도 횡보하면서 둔화세를 보인 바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유입될 시장 자금 자체가 전부 다 유입이 되어서 더 이상 시장에서 추가 유입되는 자금 흐름이 없어지면서 상승장 시즌이 종료되고 본격적인 하락장으로 전환된 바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그 당시 사정과는 다릅니다. 여전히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고 비트코인 현물 ETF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 중에 있기 때문에 결국에 미국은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적인 비축까지도 채택하게 된다면 전 세계 전 국가적인 비트코인 비축 붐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다면 결국에 앞으로도 유입될 만한 경로가 많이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뜻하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장 시즌 종료라고 보기에는 유입이 기대가 되고 있는 자금의 규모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는 점, 그리고 알트코인 상승 랠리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전통적으로 2월과 3월 정도는 알트코인 강세장이 형성된 바가 많았는데요. 지금 on-chain 지표상으로도 그 패턴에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가장 큰 핵심은 바닥권에서 나오는 적삼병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적삼병 같은 경우는 차트에서 양봉이 연속으로 3번 뜨는 경우를 말을 합니다. 3일 연속으로 매수세가 매도세를 이기면서 강력하게 상승을 할 만큼 매수와 매도의 균형 자체가 깨지고 시장에서 매수세가 강해지는 타이밍을 말을 하는데요. 이 적삼병 차트가 어디에서 발생하느냐, 어떤 위치에서 발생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다음 추세를 결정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보통 적삼병이 고점 라인에서 뜨는 경우에는 이렇다 할 강력한 단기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 이격도가 이미 벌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격도를 메꾸는 단기 조정 하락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적삼병 패턴이 바닥 구간에서 나오는 경우에는요, 상승 추세로서의 전환하는 패턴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상승 추세 시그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작년 9월 27일 alt dominance 10.6% 수준에서 11월 4일 alt dominance 8.7%까지 약 2%가량의 하락이 나왔었고, 11월 5일부터 적삼병 차트가 발생한 이후에 본격적인 불장이 형성이 되면서 12월 초순까지의 상승세가 형성이 됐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12월 7일 12.3%에서 올해 1월 29일 9.1% 수준까지 이번에는 alt dominance 기준으로 무려 3%가량의 낙폭이 발생을 했어요. 상당히 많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1월 29일부터 1월 31일 alt dominance 기준으로 3번 연속 양봉이 출현을 하면서 바닥권 적삼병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작년 12월 초순부터 시작된 하락세이기 때문에 거의 두 달 동안 걸친 알트코인 약세장으로 인해 가지고 이미 바닥을 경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단기 조정 하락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전저점을 깨는 하락으로 이어진다라기보다는 추세적인 상승으로 전환되는 흐름으로서 이번 2월달 그리고 다음 달 3월장까지 alt 불장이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알트코인 단기 낙폭 장세 자체가 이미 바닥을 다졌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요. 그렇다면 남은 것은 앞으로 상승 구간일 겁니다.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이 될 수 있는 트리거, 바로 2월 초순에 발표될 미국 노동시장 데이터인데요. 해당 데이터 발표 이후부터 불확실성 해소로 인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월달 첫째 주 경제지표 발표 흐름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해당 부분 중점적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재차 대응 타점에 대해서 후속 영상 그리고 실시간 커뮤니티 방통에서 공지드릴 예정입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 이런 말이 있죠. 본격적인 불장이 얼마 안 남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이유는 지속적인 매수 흐름, 그리고 알트코인 도미넌스상의 저점 흐름, 바닥권에서 적삼병 패턴이 발생이 됐고요. 미국의 친암호화폐 전략이 이제 겨우 시작이라는 점과 미국 SEC의 달라진 행보, 알트코인 현물 ETF 승인까지 여러가지 너무나도 많은 호재성 이슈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시장 투자자들의 기대감마저도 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차분하게 투자 심리 잡아주시고 본격적인 불장 타이밍 도래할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어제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중국 관련 코인 퀀텀이 단기간에 4,000원 라인에서 6,000원 라인까지 40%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뜨고 있는 게 미국발 챗GPT보다는 중국의 가성비를 활용한 인공지능 딥시크가 전 세계적인 이슈 몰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퀀텀 코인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중국 테마의 대표격인 암호화폐인데다가 딥시크와의 연동까지도 예고하다 보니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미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여러가지 다른 중국 관련 코인들 많이 있기 때문에 딥시크와 연동될 가능성이 있는 중국 테마 코인들 위주로 포트폴리오 전략 유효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해당 포트폴리오 정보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한 가지는요, 지금 시장에서 너무 어렵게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너무 복잡하게 어렵게 생각하면 오히려 안 좋은 결과를 만들기가 쉽습니다. 사실상 이 코인 투자를 시작한 궁극적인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 시장을 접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너무 깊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접근을 하시면은 오히려 생각만 많아지고 실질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못하게 되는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리플만 놓고 봤을 때를 설명드리자면요, 리플 코인으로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낮을 때 진입을 하고 높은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지 심리적으로 편하고 수익 실현 자체가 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많은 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은 하고 계시지만 막상 하락했을 때 하락 구간 자체가 찾아오면은 걱정과 불안감으로 인해서 낮은 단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매수 타이밍을 놓치게 되세요. 이유는 정말 간단한데요. 더 하락할까봐 불안해서겠죠. 그리고 적당한 단기 고점이 찾아왔을 때 매도 그리고 수익 실현을 못하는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더 상승할까봐 매도를 못하고 다시 조정이 찾아오면은 그냥 그때라도 팔 걸 그랬나 이런 후회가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거는 내가 정말 자신 있고 어떤 하락이 찾아와도 잘 견디고 하락 구간에서 강력하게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면은 버티는 것도 당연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문제는 이런 투자 심리를 갖고 시장을 대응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떨어지면 불안해서 매도하고 싶고 올라가면은 지금 못 사면 끝일까봐 불안해서 고점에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어쩔 수 없는 기본 사람의 투자 심리입니다. 그렇다면 매번 고점에 매수하고 저점에 불안해서 손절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할 수는 없을 거예요. 리플 전용 정보방에서도 저희가 안내드리고 있는 내용이지만 항상 적당한 단기 저점에 리플을 추가 매수 타점에 계속 안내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굳이 비싼 가격에 오늘 아니면 큰일이 난다 이런 생각으로 매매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달 1월 16일 당시 안내드렸을 때도 리플이 4,700원, 4,800원을 왔다 갔다 했을 당시이고요. 여기서 고점에 추가 매수를 하면은 이런 것들이 현금 비중 그리고 평균 단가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고려해봤을 때 효율 자체가 너무 최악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단기 저점으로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을 찾아내서 미리 매수를 걸어놓는 이유도요, 하나의 좋은 전략일 수밖에 없고, 지정가 매수를 활용하려는 이유도 일을 하거나 아니면 새벽 시간이거나 투자 심리에 대해서 제대로 컨트롤하기 위해서 미리 걸어놓는 겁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지언정 항상 낮은 단기 저점 가격의 비중을 늘리는 습관 반드시 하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후부터 4일 정도 시간이 지난 1월 20일 당시 안내드렸던 단기 저점 구간 매수 체결이 됐었지만 4일이라는 시간 자체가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투자 시장에서 매번 조급하고 불안함으로 인해 가지고 떨면서 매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기다림 그리고 원칙 매매를 바탕으로서 원하는 타점에서 진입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정말 중요하고요. 이런 중간 과정에서 스스로를 믿고 기다릴 줄도 아셔야 됩니다. 내가 늦게 시작했다고 남들보다도 더 큰 수익을 내고자 무리하게 쫓아가고 고점의 추격 매수를 반복하다가는 큰 후회만 남길 수밖에 없을 거예요. 투자 시장 자체가 어렵다 생각하면 끝도 없이 어렵고 반대로 쉽게 생각하고 오히려 단순하게 접근하면 생각보다 편하실 겁니다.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안전하게 제대로 운영해보는 습관 반드시 가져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커뮤니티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